말씀 윤성이, 예, 남윤성 꼬마 목사님 같잖아요. 꼬마 목사님, 예? 아주 의젓하게 교독도 하고 너무 잘했고, 우리 세림이도, 세림이 엄마 아빠 누군가? 예? 손 들어보세요. 세림이 엄마 아빠, 예, 아주, 예, 오늘 경사 났어요. 예, 선발돼서 참 잘했습니다. 우리 아이를 보니까 행복하죠. 새벽에, 예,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예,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시작. 아유, 우리 초등학생 빼고 우리 중고등학생 이상 모두 우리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새벽에 나와주어서 참 고맙다는 박수 한번 합시다. 오늘은 무슨 날이죠? 어린이날. 우리 어린아이들이 크는 거 보면은 진짜 쑥쑥 크는데, 콩나물 자라듯이 물을 주면은 콩나물은 밤새 쑥쑥 자랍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사랑을 주고 은혜를 주면 아름답게 건강하게 잘 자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남교회의 미래의 희망을 보는 것 같아요. 다 있으니까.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닌데 유년부를 포함해서 우리 주일학교, 교회학교 모든 교사들을 위해서 우리 축복하는 박수도 한번 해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꽃 중에 최고의 꽃이 어떤 꽃이에요? 예? 무슨 꽃? 인꽃이래. 이때 인꽃. 들국화도 아니고 산수화도 아니고, 예? 장미도 아니고 백합도 아니고, 인꽃이 무슨 꽃이냐? 사람꽃. 예. 좋은 노래도 3, 4번이면 질리는 거예요. 아무리 아름다운 명화도 그거 뭐 오래 볼 수가 없어요. 그 루브르 박물관에 프랑스 가면은 거기에 뭐가 있냐면은 모나리자가 있어요. 모나리자. 모나리자를 한번 보려고 사람들이 막 얼마나 그 앞에 보이는지 잠깐 모나리자 보고 싹 가는 거예요. 아름다운 명화라 할지라도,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없어도 그 모나리자를 글쎄 뭐 하루 종일 감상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림에 대해서 제가 문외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모나리자 보고 아, 뭐 훌륭하구나 이 정도 하고 가는 거지. 그 모나리자를 보고 이 어린 아이들 보고 보는 것보다 훨씬 못해. 제가 봤을 때는 모나리자가 뭐 명화긴 하지만은 우리 서남교회 어린 생명들, 귀한 자녀들 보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다. 할렐루야. 그래, 꽃 중에 꽃은 인꽃, 사람꽃. 그 애들을 보는 것은 질리지가 않으니 이 얼마나 감사하고, 우리 어른들은 이 새벽에 무엇을 보고 이 딱딱한 얼굴이 활짝 펴질 수 있을까? 어린 생명들 보니까 활짝 펴지고, 우리 예배 끝나고 어린 생명들을 보고 어른들이 고개를 90도씩 숙여서 꼭 고맙다고 인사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게 성숙한 인격 아니겠어요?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야 아들아, 너는 응? 아직도 그 나이에 응? 무엇 하고 다니냐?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번듯한 직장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아침부터 아버지한테 한 소리를 들으니까 아들이 예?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기분이 나쁜 거지. 아침부터 막 한 소리를 들으니까. 응? 그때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 아버지는 뭐 하고 다니십니까? 응? 아버지 그 나이에, 예? 링컨 대통령은, 예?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이었어요. 링컨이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나이가 몇 살이냐면 51세, 51세. 예? 51세 때에 대통령이 됐는데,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 보고 뭐라고 할 거 없어요. 예? 우리 어른들만 따라서 하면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어른들만 제대로 하면 된다. 자기들은 맨날 제대로 안 하면서 애들한테 그러니까 누구를 포함해서? 저를 포함해서. 예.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어린이들 축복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잡숫고, 또 우리 한 장로님이 또 선물도 많이 준비했으니까, 어린이에 해당하는 사람만 선물을 받아가시길 바라고, 혹 이 어른들 가운데에 나는 어린이였을 때 이런 선물을 못 받아서 나는 이 선물 받지 않으면 오늘 꼭 죽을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 줄 서서 꼭 같이 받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서남교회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이 다온새를 시작을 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조금은 힘들 수도 있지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분명한 뜻을 정한 거예요. 야, 우리 어린 생명들하고 잘은 몰라도 함께 드리는 이 예배의 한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뜻을 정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이제 뜻을 정했다. 우리는 뜻을 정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뜻을 정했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우리 어린이들만 쫓아서 따라서 하세요. 나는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 따라 살기로.
말씀 따라 살기로. 예, 하나님 따라 살고 말씀 따라 살기로 뜻을 정해야 돼. 예, 새벽 기도도 누가 나오냐? 다온새도. 아, 내일 다온새가 있으니까 나가야 되겠다. 뜻을 정한 사람만 이 아침에 나온 거예요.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뜻을 정한 사람입니다. 시작. 당신은 뜻을 정한 거예요. 누가 죄를 짓고 누가 나쁜 짓을 하고 누가 못된 짓을 저지르냐? 그게 그렇게 뜻을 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뜻을 정했느냐? 내가 형편껏 나쁜 짓을 하고 살아야 되겠다. 못된 짓을 하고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따라서 말씀 따라 산다라는 것은 비유를 하면 이런 거겠죠. 예. 기차가 있어요. 기차. 뭐가 있어요? 기차도 있고 버스도 있고 택시도 있고. 그런데 기차가 있는데 이 기차가 어떤 길을 따라가야 돼요? 그렇지, 기찻길. 예. 무슨 길? 기찻길. 기찻길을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요? 선로라고 그래요. 선로. 선로. 기찻길. 그러니까 기차는 기찻길을 따라갈 때의 기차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거예요. 나는 뭐 맨날 똑같은 길을 따라가네. 아우 힘들어 피곤해 라고 기차가 그 기찻길을 벗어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대형 사고가 일어나는 거예요. 대형 사고가. 우리 어린이들이, 어린이를 포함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야, 이거 말씀 따라가는 것 피곤하다, 힘들다, 짜증난다, 지루하다. 그래서 말씀 따라가는 그 길을, 그 믿음의 길을, 그 선로를 벗어나게 되면 무엇이 일어나요? 대형 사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던 멋있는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면 따라서 하세요. 다니엘. 다니엘이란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다니엘이 지금부터 몇 년 전의 사람이냐면 약 2600년 전의 사람이에요. 2600년 전. 예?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면 우리 유년부는 몇 살? 10살, 13살? 예. 아유, 엄청 연세가 많이 잡수셨는데, 예, 10살, 13살인데 다니엘은 지금으로부터 2600년 전의 사람이니까 2600살, 2600살. 예. 근데 다니엘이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사람이 침공을 해서 다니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을 잡아간 거예요. 예. 바벨론이라는 나라로. 근데 다니엘은 워낙 우리 서남교회 어린이들처럼 중고등학생들처럼 예쁘고 잘생기고 똑똑하고 영특하고 아름답고 단어가 딸리는데 아멘도 안 하고, 응?
그렇게 멋있는 소년이 있다는 거죠. 그때 다니엘과 같이 잡혀갔던 소년의 이름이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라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이 어린 친구들이 제가 봤을 때는 한 중고등학생 정도의 나이가 되었을 것 같아요. 예, 청소년 정도의 나이가 됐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어린이보다는 조금 더 나이 먹은. 그런데 이 어린 친구들이 그 바벨론 왕궁에서 무엇을 제공해 줬냐면 너무너무 맛있는 왕의 요즘 말로만 뷔페 음식, 예, 부패한 음식이 아니라 뷔페, 엄청난 그냥 멋있고 맛있는 그 음식을 거절하는 거예요. 왜 거절하느냐? 그 고기는 하나님께 제사드렸던 고기가 아니라 하나님 외에 우상에게 제사드렸던 고기니까, 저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을래요. 그렇게 정중하게 자기를 지도하는 그 환관장에게 구했어요. 그 환관장이 너희들이 이 음식을 먹지 않아서 얼굴이 껄쭉껄쭉해지면은 나는 목이 달아난다. 그랬더니 다니엘이 뭐라고 요청해요? 열흘 동안만 시험해 주세요. 열흘 동안만 고기를 먹은 사람과 먹지 않은 우리들을 시험해서 만약 저의 얼굴이 윤택하고 빛이 나지 아니하고 그래 거칠거칠하고 아름답지 아니하고 예쁘지 아니하고 똑똑해 보이지 아니하면 저희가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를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환관장이 허락을 했습니다. 열흘 동안 다니엘과 세 친구는 뭘 먹었어요? 채소만 먹었네. 채소만. 예, 고기는 먹지 않고 채소만 먹었겠어요? 예, 빵도 먹었겠지. 예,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빵하고 채소만 먹고 다른 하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은 고기도 왕창왕창 먹고. 그런데 열흘 후에 봤더니 오늘 하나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용모가 아름답고 윤택하고 스마트하고 예쁘고 뷰티풀하고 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예. 이게 과연 의학적으로 이게 맞는 것인가? 예. 여러분도 얼굴이 거칠거칠한 분들이 몇 분 있는데, 예, 고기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뭐 이거 돼지고기 삼겹살 좀 먹으래야지 얼굴에 막 이게 기름이 줄줄줄줄 이제 흐르고 그럴 텐데, 예? 열흘 동안 시험해 봤더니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훨씬 더 어떻게 했다? 예쁘고 잘생기고 스마트하고 뷰티풀하고 원더풀하고 빨래풀하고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렇게 됐을까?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믿습니까? 예, 그것을 못 믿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열흘 동안만 그렇게 살아보세요. 여러분 집에서 시험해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어린이 여러분, 우리 학생 여러분, 뜻을 정해야 돼. 예, 우리 어린이들만 목사님 따라서 하세요. 저는 이 새벽에 뜻을 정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교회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른들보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어른들 가운데는 교회를 떠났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리 어린 생명들이 지금부터 뜻을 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로. 우리 교회 학교 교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뜻을 정해야 돼. 형편되면은 가르치고 형편되지 않으면 안 가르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어린 생명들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잘 양육하기 위해서 힘 닿는 그날까지 내가 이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리라. 우리 어른들도 뜻을 정해야 돼요. 우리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 내가 말씀 따라 살겠다. 우리 서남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기찻길에 선로를 벗어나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 어린이들을 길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어린 생명들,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그 머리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지혜가 자라게 해주시고 키가 자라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부모님께 사랑받고 교회 많은 어른들께 사랑받는 귀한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부모님께 효도하게 해주시고 교회 어른들께 인사도 잘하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귀한 어린 생명들 되게 인도해 주시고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서 하나님만 따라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아들, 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